안녕하세요, 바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제 친구들이 저희 집에 놀러 왔어요. 근데 제가 방송을 해야 돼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유튜브를 하기로 했는데 친구들이 일단 제 조수로 나올 거고요. 어, 일단 친구가 두 명, 친구들이 두 명이 왔어요. 그러니까 한 명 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괜찮아요.
아, 웃겨.
이 친구가 부끄러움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몰라. 아, 완전 징그럽지 않아요? 손이 묻었지. <laughs> 자, 오프닝 하다가 세상이 끝날 것 같아요. 비켜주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비켜주세요. 네, 오늘은 참 요란스러운 세 명의 친구들이 액괴 특집 삼 탄으로 돌아왔습니다. <laughs> 잠깐만요. 죄송해요. 이런 방송사고가. 네, 이렇게, 어, 이렇게 어제, 어제랑 그, 아, 어제 처음 보신 <laughs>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. 어, 일단 얘는, 어, 그 배스킨라빈스 가면 아이스크림 퍼먹으라고 준, 이벤트 할 때 주는데, 일단 이걸 벗기면은 여기 안에 아이스크림이 들어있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액괴를, 액괴통으로 사용하고 있어요. 깨끗이 씻었어요. 이거를, 조명 좀 하나 켤게요. 이렇게 하면 그라데이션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느리다. 뜨든 뜨든 자 뜨든 이렇게인데요. 오늘은 그 특이한 조명을 써가지고 핸드폰 그래가지고 좀 뭔가 음, 저기 덜그럭대지 좀 마세요.
저 아닙니다요.
<laughs> 왜 이렇게 덜그럭대요? 어, 잠시만요. 네, 어, 이 액괴인데요. 자, 이렇게 친구 한 명이 방을 나갔다요. 이렇게 보면 마블링이 좀 보이시는데요. 이거를 이렇게 리뉴 한번 넣어볼까요?
님도요?
리뉴 주세요. 리뉴 한번 넣어볼게요. 이거를 뚜둔 넣어볼게요. 넣어볼게요. 우와! 폭포수에 빠진 액괴. 자, 네, 죄송합니다. 제 친구들이 너무너무 바스락바스락 돼가지고요. 한번 넣어볼게요. 손 비켜주세요. 한 방울.
한 방울 넣어볼게요.
참 많이 걸리는데요. 한 방울 하는데.
아, 긴장돼. 자, 네, 이렇게 했는데요.
느낌이 너무 좋아요.
아니, 네, 맞아요.
그래서 좀 손에 묻어요.
완전 짱.
아주 약간.
근데 이게 shaving foam을 넣은 그, 그 바니 연구소 거기서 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조명이 좀 안 좋네요. 이게 조금만 더 참으면, 내일까지 참으면은 이 층 액괴랑 마블링이 되게 세게 될 수 있었어요. 근데 제가 마블링이 좀 약, 약하긴 한데 그래도 마블링 카메라가 잘 받아주네요. 오늘따라 웬열? 어, 저기요. 머리로 이거 조명 좀 가리시지 말래요? 자, 핸드폰. 자. 네, 아, 방금 저희 친구가 놀러 왔었는데 지금 촬영 시간이 여섯 시 오십일 분이에요. 여기 여섯 시 오십일 분인데 여섯 시 오십일 분 보이시나요? 여섯 시 오십일 분인데 친구가 한 명이 갔어요.
아빠가 와가지고 밥 먹어야 된다고.
근데 아빠가 되게 네. 아, 너무 슬픕니다. 여러분들은 몇 반 되셨습니까?
아, 전 오 반 됐어요. 승민이랑 같은 반이.
제 본명은 여기는 삐소리 넣을게요. 아니, 삐소리 넣지 말고 귀찮아. 자, 여러분 의도치 않게 제 본명을 공개해버렸네요.
바풍.
그래도 괜찮아요. 저는 뭐 이름에 뭐, 뭐 앙심을 품고 그런 사람이 아니니까요. 전 착한 사람이에요. 그렇죠? 타면! 어? 액괴 분량이 벌써 오 분이 됐네요. 자, 자 이거를 이렇게. 네, 여러분 친구들이 다 가버렸어요. 원래 한 친구는 일곱 시 반까지 있겠다고 했는데 우리는 왜 어른들이 우리한테 인권을 주지 않는 걸까요? 그게 좀 저는 조금 그러네요. 친구들이랑 하는 거 재밌었는데. 이건 바니연구소 이 탄이었고요. 왜 연구소냐면은 어, 막, 막 뭐 넣고 실험하고 그런 거니까. 네, 여러분. 일단 요거는 마블링이 좀 있, 있는 액괴예요. 확대해볼까요? 으.
어, 됐다, 됐다. 이거를 그래. 네, 유튜브 찍는 분들 대단하십니다. 존경해요.